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고니온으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이고니온의 현재 지명은 코냐입니다. 코냐는 이곳에서 180km 정도는 되는 거리로 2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가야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어떻게 이 180km를 걸어서 갔을지 아니면 다른 마차나 어떤 것을 타고 갔을지 모르겠는데요. 네, 같이 함께 저와 이고니온 코냐로 가시죠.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버스 정류장 가는 길이거든요. 굉장히 오래된 집들이 보입니다. 또 놀라운 것은 이곳에 사람이 살고 있어요. 집안에 양 울음소리와 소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여기 비시디아 안디옥 얄바치에도 조그만 놀이동산이 하나 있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여기 얄바치는 학교가 꽤 많고요. 어린 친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 공원이네요. 2020년에 건설된 피노키오네요. 모스크 미끄럼틀까지. 키다리 아저씨. 신데렐라는. 네, 저는 이고니온 코냐에 잘 도착했고요. 나가서 저녁을 간단하게 먹고 자고 내일 코냐를, 이고니온을 본격적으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름은 타스케밥이라고 하는 건데요. 필라프랑 먹으러 왔습니다. 역시 밥을 먹어야지 힘이 납니다. 양고기, 감자, 당근 넣고 푹 끓인 것 같습니다. 그 고추참치 있잖아요. 고추참치에다가 밥 먹는 느낌입니다. 한식 같아요.
밥을 먹고 돌아와 숙소 주인과 대화를 했다. 나는 그녀에게 루스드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45km 떨어져 있고 버스도 다니지 않아요. 라고 말했다. 그녀와 그녀의 친구들은 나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며 우리가 너를 데려다 줄게. 함께 여행하면서 즐겁게 시간을 보내자. 그리하여 코냐보다 루스드라로 먼저 여행을 시작합니다.
The next morning.
Bir tane de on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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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will pay.
I will pay.
Hayır, bu bizden.
Yeah. 할랄라.
Kahveyi tam bir gün emine. Ben hani kahve demliyorum, hafif ılık oluyor ya. O sıcaklığa düştü sabah.
Adı ne?
Poğaça.
Poğaça.
Krem peynirli.
Krem peynir.
Good.
Good. 치즈?
Cheese.
루스드라로 갈 건데요. 어제 여기 숙소 주인과 친구들과 얘기를 하다가 친구들이 루스드라로 태워준다고 해서 같이 함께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같이 갈 친구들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여긴 메이루트, 메이루트 merhaba, and 이미네,
Hi.
Emine.
이미네, <laughs> 아이자, 아이자, Merhaba.
<laughs> Yes. <laughs> Hi.
저와 함께 가는 이 친구들은 26살이고 여기 메이루트와 <laughs> 여기 아이자는 부부입니다. 이렇게 이민의, 메이루트, 아이자와 같이 3명이서 루스드라로 떠나려고 합니다. 이고니온에서 핍박을 받은 바울 일행은 다음 행선지인 루스드라로 가게 됩니다. 이곳에서 한 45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를 일으켰다고 하죠. 루스드라는 현재 발굴이 잘 되어 있지 않아요. 아마 세 군데 정도가 지금 루스드라로 추정되고 있다고 하는데 오늘 한 두 군데 정도 한번 같이 가보려고 합니다. 거대한 고원이 펼쳐지는데요. 해발 한 1500m 정도 되는 고원에서 루스드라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먼 길을 왔습니다. 보시면은 길이 굉장히 험해요. 아마 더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지금 메이루트가 열심히 차를 빼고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같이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Ben
<laughs> 짐벌. 오, nice.
<laughs> I just Instagrammer.
Yeah. 이렇게 둘이 부부입니다. 4개월 되었대요. 너무 보기 좋지 않나요? 지금 차에서 내린 데서 함께 한 300, 400m 정도 같이 내려가야 됩니다. Merhaba.
Orası sadece mağara mı var orada?
Buralar mağara.
Bunlar burada mı?
Ha, yok, bunlar aşağıda işte.
Bunlar aşağıda mı?
Aşağıda.
E tamam, biz bunları görmek istiyoruz.
Oraya gireceksin. Bir 100 metre daha gideceksin. Oraları gezeceksin.
Tamam, tamam, eyvallah.
Eyvallah, teşekkürler.
Teşekkür ederim.
Kolay gelsin.
지금 다른 곳이라고 하네요. 호텔에서 어떤 목사님을 만났었는데 그 목사님도 이 루스드라 가는 길이 굉장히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 도착했습니다. 왔습니다. 드디어. 네, 이곳이고요. 이곳에서 불을 떼거나 하면서 동굴이 그을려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조그만 곳에서 루스드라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않았을까 하네요. 메이루트가 부르는데 한번 따라서 가보겠습니다. 네. 아, 여기서도 아마 예배를 드렸던 것 같아요. 일단 천장들은 지금 보수해 놓은 상태고요. 또 동굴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여기 사다리가 있는데 한번 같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또 넘어서 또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곳이 교회 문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냉장고로 사용했던지 아니면 우물로 사용했을 것 같네요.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사람들이 행적을 남기기 위해 이곳에 손자국을 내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도 빨간 손자국이 보이죠?
After 1939.
아마 유적지 팀이 1939년에 이곳에 방문했다. 그리고 이곳에서 지내고 갔다. 이야기들을 해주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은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받아서 만든 동굴 교회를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름은 카툰세라이라고 불리는 한적한 시골 마을입니다. 이곳에서 아직 마을 주민들이 한 열대 분 정도 살고 계신 것 같아요. 이 루스드라는 우리 전에 갔던 비시디아 안디옥과 같이 갈라디아 지방에 갈라디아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이 루스드라는 비시디아 안디옥과 더불어 로마의 속주였고요. 군용도로가 에베소까지 쭉 연결되었었다고 해요. 사도 바울은 이곳에서 1차 선교여행과 2차 선교여행 때 들렸던 굉장히 큰 도시였습니다. 그러면서 바울 일행은 이곳의 신인 헬라의 신인 제우스와 헤르메스로 오해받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이들을 적극적으로 말렸고 이들에게 헛된 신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복음을 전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곳에서 돌을 맞으며 내쫓임을 당했죠. 특별히 루스드라가 우리에게 기억되는 것은 이곳이 바나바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의 출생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전승에 의하면 주후 65년에 디모데는 에베소에서 교회 책임자가 되고 80세에 순교하기까지 약 15년 동안 에베소에서 사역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디모데는 당시 에베소의 우상을 숭배하는 축제와 퍼레이드를 금지하는 설교를 하곤 했었는데 이를 알고 분노한 에베소의 우상 숭배자들이 디모데를 거리로 끌어내서 돌로 쳐서 죽였다고 합니다. 그 후 디모데의 유해는 4세기경에 콘스탄티노플, 지금의 이스탄불의 성사도교회로 이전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디모데의 고향이 루스드라입니다. 바울이 지나간 이후 이 루스드라는 복음이 정말 정말 크게 퍼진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굴교회도 있는 것이죠. 지금 앞에 보시면 동굴교회가 보이는데요. 이곳들도 다 교회였다고 합니다. 같이 오시죠, 함께. 이곳은 상당히 큰 동굴교회로 교회의 규모를 알 수 있습니다. 천장 높이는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근데 이 좁은 곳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를 하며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두 가지 방이 있는데요. 왼쪽 방에 들어가 볼게요. 바닥에 우물이나 저장고로 쓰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아마 먹고 자고 하지 않았을까요?
여기도 저장고였나봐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움막 같은 형태로 지어져 있는 곳을 볼 수 있는데요. What are you doing? Instagram?
Yeah.
아, 예. 물두멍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아궁이로 불을 지핀 흔적도 볼 수 있는데요. 이곳에서 아마 요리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옆에는 이렇게 큰 창문 같은 공간이. 1, 2, 3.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Teşekkürler. What is this?
Mevlana şekeri.
Meyve şekeri.
<laughs> Yes.
<laughs> Okay. Can I one try?
Mevlana şekeri.
This is Konya famous.
Konya. Yes, Konya fame.
아, 코냐. Güzel. 예. 그냥 식사 끝나고 먹는 박하사탕 느낌? 이민혜가 열심히 길을 찾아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메이르트가 또 운전해주면서 또 저희가 같이 두 번째 도시인 루스드라, 여기서 한 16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Few moments later.
이곳이 루스드라라고 두 번째로 추정되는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현재 지명은 루스트라입니다. 이렇게 곳곳에 큰 엉겅퀴들이 있어서 조심해야 합니다. 여기 유적지는 아직 발굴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직 이렇게 언덕에 묻혀있는 상태고요. 이게 길가 한복판에 있어요. 그래서 차가 없으면은 굉장히 오기 힘든 곳이고요. 이곳을 사전 조사하면서 아, 이곳은 정말 내가 오기 힘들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곳입니다. 저는 이제 겁도 많기 때문에 아, 내가 이 여행을 잘 할 수 있을까 생각했었는데요. 저도 정말 이곳에 왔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저도 제가 이곳에 올 수 있을지 몰랐어요. 여기가 해발 1500m? 굉장히 숨이 찹니다. 언덕에 거의 다 올라왔고요. 바닥에 유적들이 묻혀있기 때문에 땅이 쑥쑥 꺼져요. 지금 보시다시피 대부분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이것으로 저 루스드라를 잘 봤고요. 여기서는 더 이상 할 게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루스드라를 떠나서 다시 이고니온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루스드라로 추정되는 세 번째 장소는 더베랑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그곳이 진짜 루스드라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왜냐면은 바울이 돌을 맞고 굉장히 다쳤기 때문에 멀리 가지 못하고 더베 근처에 있는 루스드라에 머물렀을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이래요.
Okay, bro. Go back.
Yes, yes.
콘야에 도착했고요. 이곳에서 이제 친구들과 인사를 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Yeah, see you. Yeah. Güle güle. Yeah. 네, 이렇게 친구들과 헤어졌고요. 루스드라 여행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